최진호 교수입니다. 최진호 교수의 세상 사는 얘기를 풀어갈까 합니다. 어제가 육이오 칠십 주년 기념이기 때문에 자료를 좀 조사를 해서 내 생각을 말씀드릴까 합니다. 나는 알오티씨 이 기 육군 소위 최진호 출신입니다. 항상 국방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되는지, 지금 칠십 주년 가면요, 이게 한 세기가 넘어가려 할 정도로 다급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일제 만행을 삼십육 년 동안 살아와도 굉장히 한의 한을 품고 있는데 어떻게 칠십 년까지 아무런 것도 없이 이렇게 맨날 북한에 끌려다니는지 정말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는 우리도 핵 개발해서 욕 얻어먹지 말고 기 좀 펴고 살자, 이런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요즘 북한의 젊은 여자가 우리 대통령을 보고 마음 놓고 욕을 하고 뭐 이거 하라 저거 하라 이런 식으로 지금 하고 있는데도 우리 정부는 오금을 멈추고 있습니다. 이래가 국민이 기 좀 살겠습니까? 욕 좀 얻어먹지 말고 기 좀 펴고 살 수 있도록 우리도 핵 개발하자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참하게 내려오고 피난오고 하는 사람도 있고 많은데, 여기서 어, 이 사진을 하나 택했습니다. 육이오 아이에게 올대 가도 못하고 배고파 굶주려 허덕이는 이런 걸 우리가 방치했다는 것은 정말 부끄러운 사실이 아닐 수 없습니다. 어제 통일연구원에서 조사한 발표를 한번 봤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를 봤는데, 에스비에스 평화공존과 통일선호 두 가지를 봤습니다. 자, 평, 평화공존을 보니까 어떻습니까? 나이 전쟁 세대는 칠십 대 이상이고, 그 다음에는 아이엠에프 세대가 중간 세대 삼십 대, 그 다음 밀레니엄 세대는 이십 대 이하로 봅니다. 그리고 이런 인터벌을 두고 비교했더니만은 나이가 많은 전쟁 세대는 평화 공존은 반쯤 하다 하는 사람이 반이고, 그 다음 그대로 통일돼야 된다 하는 그런 개념인데, 차차 이게 나이가 어려질수록 평화 공존을 더 선호하고 그 대신에 통일은 뭐 적습니다. 그러니까 통일하려면 전쟁이 일어나야 되고 전쟁이 일어나면 바로 자기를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이런 생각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통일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남과 북이 대등하게 하려고 하면 평화, 한쪽에는 핵을 가지고 있고 한쪽에는 핵이 없다고 하면 이게 뭐 평화 공존이 됩니까? 항상 앞자자 보고 욕을 맘먹 해대고 오늘 만날 욕만 얻어먹고 있어야 됩니까? 그래서 우리 민족끼리나 혹은 끼리끼리 가는 것은 남과 북이 모든 면에 대등할 때 이게 가능한 얘기입니다. 요즘 뭐 어떻게 하면 우리 민족끼리는 끼리끼리를 예, 한 사람이 많습니다. 그게 어디 노래 가사입니까? 진정한 북한 핵의 제거 없이는 오직 한국 핵개발밖에 없습니다. 하나는 핵을 가지고 이것만 있으면 예, 한 이, 삼 일 내에 한국 전체가 초토화 될 끼고 이런 환경에서 뭘 평화공존 하자고 끼리끼리 하자고 이건 안 되죠. 예, 그래서 대등해야 되기 때문에 오직 한국 핵 개발밖에 없습니다. 결과는. 안 그러면 또 몇십 년 흘러갈지 모릅니다. 굴종적으로. 그래서 굴종적 생존보다는 명예로운 희생을 택할 때라는 결론을 저는 내려봅니다. 그래서 북핵 해결과 동시에 자유로운 민주통일이 성취될 수 있을 것으로 이렇게 판단하기 때문에 예, 우리도 똑같이 핵을 가져야 된다. 이런 얘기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박원순 시장이 정치인 아닙니까? 시민운동 행사하면서 아주 강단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또 상당히 유한 편이죠. 근데 이천십칠 년 팔월 팔일에 예, 자료를 찾다 보니까 아, 지난 일월 문재인 대통령을 향해서 그때는 뭐, 어, 그 경쟁이 떨어졌으니까 문재인 대통령을 향해서 낡은 기독교 세례로 비판을 하고 나섰습니다. 그 뒤에 이제 한 팔 개월 생각해 보니까 박원순 서울시장은 또 대통령 한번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예, 말을 바꿉니다. 케이비에스 이티비 출연해서 그때 발언은 헛발질이었다고 말했더니 문 대통령이 당장 찾아왔다는 얘기죠. 그 신문에는 그래요. 찾아왔기에 예, 박원순 씨가 뛰어나가서 아, 형님으로 모시기로 했다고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그래 엉어리가 동시에 풀어지는 이런 일이 발생합니다. 이게 상생 아닙니까? 우리가 박원순 시장에 대해서 좀 더 평가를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찾아보니까 어, 아, 이, 이분이 핵무장에 매우 긍정적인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립니다.
그 다음에 또 앞에 시장 오세훈 시장도 핵무장 해야 된다 할 정도로 어, 역시 서울에 있는 시장을 하려고 하면 그 좌우 관계없이 역시 북한의 위협은 느끼고 있기 때문에 또 서울 시민을 살려야 되기 때문에 강단 없이 그는 핵은 개업을 해야 된다. 왜? 균형이니까. 앞에 처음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균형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어, 핵무장의 긍정이라는 사실을 해서 여기에 오늘 주, 주제로 넣었습니다. 미국 오바마 민주당 정부가 쫄보에서 전략적 인내를 택한 게 아니라고 이렇게 박원순 시장은 얘기를 하면서 중국이 북을 비호하고 있는 판국에 어떤 마땅한 수가 없었다. 그런데 이제 미국 씨아이에이나 이런 데서 보고를 보니까 북한이 지금 굉장히 정권이 붕괴될 위기가 있다. 가만히 있어도 regime change가 될 것이다. 정권 교체될 것이다. 이런 정보를 일부 입수하고 오바마 대통령이 결국 인내를 택한 것이지 중국에 밀려서 이렇게 한 건 아니다. 근데 결과적으로 보면 문제가 달라집니다. 김정은 정권이 사실상 그 당시에만 해도 굉장히 위기에 처했습니다. 이거는 거진 망할 것이라고 대부분 본 것 같습니다. 왜? 자, 장성택하는 자기 고모부가 자기를 업어 키우고 해는 이 고모부가 아, 바로 친중파입니다. 친중. 그런데 또 말레이시아에서 또 사건이 하나 벌어졌죠. 아, 김정남이가, 김정일이 자기 아버지의 이복 형인데, 아, 이 사상 굉장히 털털하고, 어, 국외로 돌아다니지만, 예, 만약 문제 생기면, 어, 북한 지도자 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사람이기 때문에 김정일은 굉장히, 예, 어떻게 경계를 하고 있었는데, 막 어떤 일인지 모르지만 말레이시아 공항에서 출국하려 하다가 갑자기 당했죠. 그래도 이거 날아가 버렸어요. 이것도 친중 라인입니다. 자, 친중 라인 두 사람, 하나는 이 앞으로 이 나라를 짊어질 사람이고, 하나는 그 후견인 두 사람이 동시에 이래 없어졌다 이 말이죠. 장성택은 얼마나 원한에 맺히고 현지 예, 대포라 가지고 공개 처형했다 하잖아요. 그래 되니까 그 굉장히 김정은 작전에 의해서 예, 완전히 북한 체제를 다시 다잡을 수 있고 중국을 길들여잖아요. 아, 중국 네가 해봐라. 음. 내가 이거 택할 게 있느냐? 이렇게 하니까 중국도 꼬리를 내렸습니다. 아무리 뭐 김, 할 수 실세가 현재가 그러니까 아, 그 도와주면서 다 설해가 다 달, 달래서. 그래서 결과적으로 뭡니까? 인정을 하니까 핵폭탄을 개발했고, 지금같이 트럼프 있으면 아마 그런 걸 못했을 거예요. 근데 뭐 그 당시 오바마는 뭐 좀 그렇으니까 이렇게 핵개발을 했고, 그 다음에 지금은 뭡니까? 핵개발하고 나니까 이걸 날라가 미국을 때려야 되는데, 이 때리는 게 대륙간 탄도미사일입니다. 아이씨비엠을 이걸 개발 중에 있습니다. 그냥 다 개발했다고 할 정도니까 미국 굉장히 당황할 단계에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중국이 예, 북한 핵과 아이씨비엠을 승인했는 결과가 됐습니다. 오바마 어정쩡한 사이에. 자, 이러면 북한 핵이 있다고 생각하면 달라지겠죠. 아무리 정치인이 좌파든 우파든 관계없이 북한의 핵을 가지고 있다면 달라져야 됩니다. 언제까지 미국만 믿고 있을 겁니까? 철수하면 어떻게 할 건데. 자, 그래서 다급한 한국도 핵 개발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핵 개발을 할 수밖에 없죠. 물론 미국은 전술핵 재배치로 가지고 또 전에 같이 그래 꼬실 겁니다. 우리가 핵 보장해 줄게 하지만 그 보장을 언제 믿습니까? 지금 트럼프 하는 거 보세요. 믿을 수 있는가? 그래서 어차피 핵 개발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우리가 개발하면 아, 일본도 대만도 하면 결국 누가 당합니까? 역시 굉장히 <laughs> 문제가 다급해지는 중국 쪽이 됩니다. 허락해놓고 결국 자기가 당하는 예, 부메랑 다로 예, 닥쳐오는 거죠. 어떻든 한국 정부가 할락해도 역시 또 미국 눈치를 봐야 되니까 한국의 핵 보유를 국민을 대상으로 여론조사를 하지 국민투표를 붙이면 아마 구십 퍼센트 찬성할 겁니다. 핵을 가지고 있지 않은데 반대할 이유가 하나도 없으니까 찬성하게 되면 핵개발을 할 수 있습니다. 중국이 북한 핵을 가지고 미국을 괴롭혔듯이 한국의 핵무장을 가지고 미국이 중국을 괴롭힐 차례입니다. 그렇죠? 한국은 강단 있는 그런 국가 아닙니까? 요거를 넘어갑니다. 칠십 년 동안 죽도 연구만 해서 세계 지금 지 일레븐에 들어가려고 할 정도니까 대단한 국가입니다. 역동적인 나라입니다. 그래서 동북의 남북 핵을 계기로 새로운 현상이 벌어지겠죠. 자, 이제 북중러라는 하나 체인하고 한미일 이런 체인으로 돼요. 왜? 이제 핵을 가지면 중국에 무슨 아부성 발언을 할 것도 없고, 어, 그 다음에 거기에 매달릴 필요도 없고, 지금은 수출 때문에 매달리지만, 그러니까 한미일과 북중러가 신냉전체제 되게 되면 이건 좀 달라지겠죠. 그래 됩니다. 그래서 한국 핵폭탄과 그 다음에 한국 핵추진 잠수함, 여기에 매립된 핵추진 잠수함은 어떻습니까? 아예 심해로 가고 이 국경이 없습니다.
바닷속을 가리고 국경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한 우리나라 세계에서 배를 제일 잘 만드는 나라이기 때문에 멋지게 만들어서 한 대때만 중국을 포위해 놓으면 이거는 바로 핵폭탄을 날릴 수 있었기 때문에 언제라도 북, 저, 중국은 위협에 처할 수밖에 없고 북한도 위협에 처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우리가 국력이 있고 국력, 돈이 우리가 좀 많은 편이니까 그게 전쟁엔 돈 없이는 안 됩니다. 전쟁할 때 누가 돈 빌려줍니까? 안 빌려줍니다. 그래서 한국의 핵개발은 중국의 큰 핵부담 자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부메랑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자기가 말기가 해야 되는데 이걸 이제 돈 대줘가며 개발했다면 그 뒷책임 자기가 져야죠. 자, 북한의 욕설 한마디만 더 얘기를 하겠습니다. 북한의 욕설, 김여정이가 정상적으로 보면 문 대통령 손녀딸입니다. 근데 대놓고 욕을 해야 되잖아요. 미국 오바마 전 대통령한테는 흑인이니까 아프리카 원숭이 이렇게 이런 욕을 할 수 있습니까? 아무렇지만. 그럼 이 누구 이런 욕을 누가 개발했냐? 김여정이 아닙니다. 김일성 대학에 있는 역사 어문학부 졸업생들이 욕설을 만든다고 합니다. <laughs> 이게 정부입니까? 아, 실제 예, 이런 그 천재들 아닙니까? 그 김일성 대학 같으면 천재들을 갖다가 국가 발전에 기술 개발에 해야 될 긴데 욕됩니다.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을 보고는 삶은 소대가리 웃을 노릇. 이게 무슨 말도 안 돼. 이게 무슨 말인지 나도 이해를 못 하겠어요. 그래서 이런 욕을 해대할 수 있다는 것은 정말 우리가 동방예의지국 아닙니까? 동방에서는 최고의 예의를 갖췄다. 누가? 공자가 말씀하신 겁니다. 근데 그런 나라를 갖다가 무슨 어? 욕설을 함부로 해대고 또 외국에서 욕설을 함부로 해대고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북한 핵 문제는 핵 개발로 대결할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남북 통일의 정답인데 핵을 가지게 되면 역시 경제에 약한 놈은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아, 요걸 보고 이제 마치겠습니다. 저는 저게 백령도를 두 번이나 갔다 왔어요. 한국문인협회 한번 가고 동창회에서도 한번 가고 이랬는데 가보면 백령도는 우리나라 어, 여의도의 십칠 점 육 배입니다. 엄청난 큰 섬입니다. 평양까지는 백사십 킬로미터인데 서울은 이백 킬로미터 넘습니다. 바로 때릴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고 엄청난 그런 예, 섬을 가지고 있고 거기는 해병대 오천 명이 있습니다. 이, 이거는 절대 후퇴라는 게 없는 게 해병대 아닙니까? 우리는 믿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 백령도 앞바다에서 북괴군의 어뢰에 의해서 천안함이 폭침을 해서 반은 죽고 반은 살았죠. 그 반 죽은 사람의 용서, 그, 그게 바로 천안함 그 위령탑이 있습니다. 천안함 사십육 용사 위령탑이 있는데 전부 얼굴을 구리로 동으로 이렇게 변하도록 만들어 붙이는데 그 부모님은 결혼도 못 시켜본 아들을 저렇게 전사했으니까 국가를 위해서는 희생을 했지만 자기 가정을 위해서는 파탄 아닙니까? 그래서 와서 일 년 몇 번씩 틈만 나면 와서 어, 자기 자식, 손자 얼굴 동판을 만지고 울고, 그래서 울고 또 울다 간다고 합니다. 일단은 핵개발해야 된다는 말로서 오늘 마감할까 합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